인턴 오티를 마치고 친구들이랑 놀기 위해서 오늘은 배곧 신도시에 갈 예정이에요. 사당역에서 버스를 타는데 어디서 타는지 못 찾겠어요.
그 하늘공원이 그 뭐야 딱 해 질 때가 진짜 예뻐.
아, 냄새 진짜 좋다.
바다 냄새.
아니? 고기 냄새.
고기 냄새.
사람인 줄. 귀부인이 귀부인 귀부인.
인형 같아, 인형 같아. 아.
와, 진짜 작다.
어, 이런 소주.
어, 어, 뉴트로 감성.
어, 죽지 않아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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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막 그 알코올 막, 으, 막 약간 이런 맛이 좀 덜해서 나는 좋아.
이거 그냥 소주 아니야? 달라?
어, 소주인데 맛이 살짝 달라. 좀 부드러워.
아. 짠. 어, 야, 별로 없어. 불이 너무 세. 섞어? 몇 번을 섞는 거야? 몰라. 날씨가 좋아졌어. 뭐, 몰골이 말이 아니네?
민정이가 곱창 샀어요.
조 기자님.
응? 요? 야, 건너, 건너. 너무 예뻐.
그
박, 박. <laughs>
봄이. 커. 유기농일 거 아니야.
먹을 것만 봐.
방울토마토. 여기 방울토마토.
가지. 여기 사이에 들어갈 수 있으면 나이.
아, 이거 설마 이렇게 옆으로 가볼게.
어어어.
이십 대, 이십 대. 어머!
야.
야, 근데 뱃살이 문제가 아니라.
뭐야, 이십 대 좀 힘들다. 아, 그래요?
어, 어. 어, 역시.
우와. 야, 나는 뱃살 때문이 아니었어.
뭐야?
진흙, 진흙. 뭐야, 나만 힘기 없어? <laughs> 짜증나네.
야, 근데 진짜 십 대가 더 넓다.
아, 여기 가봐, 짐승.
어, 쉽게 먹어도
야, 근데 딱 맞아.
아니, 근데 코에 부딪혀.
코랑.
뭐야, 코 높다고 자랑하는 거야, 뭐야?
어! 아, 야, 개빡침.
야,
뭐야?
물티슈 있는 사람.
이거 빨리 찍어줘.
나 없어.
어, 나 있어.
어, 대박.
역시 나도 한 장만.
역시.
아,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.
역시 깔끔, 깔끔쟁이.
아니, 그때 웃긴 게 뭔, 뭔 줄 알아? 우리 그때 받은 그거야.
어, 더 텐트. 추억의 더 텐트.
얼마나 외출을 안 했으면 그때 그 아직 촉촉해.
아, 미쳤어. 아, 웃겨. 아, 이거 하나로도 부족할 것 같아.
너 한 장 더.
야, 똥이다, 똥.
<laughs> 똥이라니. 아, 이제 욕하고 싶어. 아니, 나는 저게 진흙인지도 몰랐어. 얘 닦아도.
여긴 생명공원이지?
응, 생명공원.
어떤 인도네시아 여성 시티 아이샤가, 아, 아이샤가 말레이시아 법원을 나섰습니다. 나섰.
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돼. 발성을 잘해야 돼. 아니, 알려줘봐. 발성 어떻게 하는지.
발성 복식호흡, 복식호흡.
아나운서 김정남. <laughs>
북한이냐고?
기소되었던 인도네시아 여성. 너 해봐.
너무 창피한데? 동남아 삼 개국을 순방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전 두 번째 방문지
달라, 달라.
오, 약간 봐.
말레이시아에서.
해볼게. 동남아 생계.
약간 놀리려고 하는 것 같아.
아니, 너 인민공화국이냐고.
이거 뭐야?
양똥.
엽떡? 나 염통 처음 먹어봐.